1003개 선물했습니다. 나의 양팡님.
헐. 언니야, 이거 봐봐.
오나의 양팡님. 디지몬 지나가자.
1일 1풍선님께서, 와, 이럴 수가, 진짜. 와, 이럴 수가. 잠만요.
오나의 양팡님.
내 날개 던져라. 잠만요, 잠만요.
1일 1풍선 입변하셔야겠네요. 1일 1000풍선.
와, 대박. 1일 1풍선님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잠만요. 그만 좀 킁킁거려라. 알바가? 네가 호흡기 하나 사주던가. 진짜. 쪼로로로 3세가 노래하는 숲속에 아주 예쁜 다람쥐가 살고 있었어요. 울창한 숲속 구름나무 위에서 아기 다람쥐 또미가 살고 있었어요. 야호 랄라 노래 부르자. 야호 신나는 아침을. 야호 랄라 귀여운 아기 다람쥐 또미 또미. 아 진짜 씨. 알았다, 잡아올게. 기다려라. 기다려라. 진짜 입으로 돌아온 거 아닐까 이제는. 어? 잡아오라고, 잡아달라고. 기다려라. 아, 왜 또 안 돼?
오나의 양팡님.
마틸다. 즐기다.
양지영씨 목덜미가 아름다우시네요. 오나의 양팡님.
양지영씨 지나치게 입술은 휘빨강이신가요?
어? 아! 이게 뭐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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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사장님이 진화했어. 저게 리키 진화라고?
지영아, 가만히 있어요. 지영아, 가만히. 나 떨어져. 잠시만. 가만히 있어 봐봐. 내가 내려갈게. 잠시만.
도나의 양팡님.
감사합니다. 천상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천상계 감사합니다.
저거는 탄항몬이 아니라 텐타몬 진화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왜 금지씨 생각 의자에 앉혀놔서 예쁜 게 잘못이라서.
<laughs> 생각하는, 생각이다. 개웃기네, 진짜. 뭐 하고 있어? 이것도 봐라. 이것도 보라고.
생각의자에 놔뒀어.
보나의 양팡님.
진짜 아버지만들 양은지 21님께서 또 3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리지 말라고요. 이렇게 앉아있을게요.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은
너희는 주말에 밖에 나가지도 않으면서 그 돈 반만 풍 좀 쏴라.
뭐해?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싫어한단 말이야, 사람들.
보나의 양팡님.
깨물기야.
그만해.
깨물기가 제일 고마워.
보나의 양팡님.
설레하자 했는데요.
카메라 앞에 앉은 천사야 개족같이 귀여운 양팡은 어디로 간 거냐?
나 여기.
보나의 양팡님.
하?
조충물수색이야 닥쳐라. 보나의 양팡님. 죄송합니다.
아! 경매 시작할게요. 한 개부터 받겠습니다. <laughs> 경매 시작할게요. <laughs> 장난인 가지죠?
보나의 양팡님. 3개. 100개 선물했습니다. 나의 양팡님.
아니, 열받게 하지 마세요, 필름 아저씨.
이 정도면.
아, 진짜. <laughs> 가만 선글라스. 언니요? 지금 반성하고 있는데 마음대로 방송할 때 방에 함부로 나가지 않겠다고 지금 방송시켜놨어요. 반성하고 있으라고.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너무 더러워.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부탁드립니다. 양지영씨 어떻게 하면 당신처럼 러블리해질 수가 있죠? 이러는데 참 웃기는 소리 좀 그만해라 진짜로.
보나의 양팡님.
왜 웃기는 소리야?
여러분 보고 싶은 리액션 있으세요? 보나의 양팡님.
에?
관제타.
지코토닉 가면 어떻게 될까? 언니 앞에서 지코토닉 가면은 어떻게 될까? 진짜로 궁금하다.
깜빡. 왜 이렇게 무뚝뚝한 나요? 상냥하게 좀 해줄래 말래? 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 내 초이스는 틀리지 않아 아마. 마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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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틸다 엄마, 마틸다 엄마. 인생 한 방이라고 하는데 근데 솔직히 약간 <clears throat> 지코토닉은 솔직히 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요,
천사개 선물했습니다. 나의 양팡님. 해보고 보자.
비 올 건데 조만간에 비 올 것 같은데 괜찮나 언니야?
아니.
그럼 여기에 있어라. 여기에.
나 나갈 거다.
여기에 있으라고. 여기에.
오나의 양팡님.
여기에 있어. 리액션 하는 거 보고 있어.
하늘에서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sighs> 덥다.
오나의 양팡님.
아, 왜?
가만히 있어라.
별풍을 받은 양팡은 빛이 나는 광녀가 됩니다.
안 씻어도 괜찮아 토레타.
아이, 근데 오늘은 뭔가 좀 유별나서 좀 별로 분위기도 이게 안 살고 하는 것 같은데 아까 나가요 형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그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벤지야 바닥에 뭐 묻어서 물 뿌려서 청소해야겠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나의 양팡님. 금지야 은지 좀 일으켜줘.
나 이렇게 살아. 어때? 무서워.
오나의 양팡님. 눈물 난다. 333개 선물했습니다. 나의 양팡님.
잠깐만요. 바로 갈게요.
오나의 양팡님. 역시 이 양팡님이십니다. 역시 이 양팡이십니다. 역시 이 양팡이십니다.
도나의 양팡님. 너무 유연하고. 도나의 양팡님. 찐 남친 녹아버리겠네.
<laughs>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도나의 양팡님. 오늘 별거 다 보고 간다.
엄마.
도나의 양팡님. 귀신과 영접인가 새해 복 많이 받아. 도나의 양팡님. 왜 리액션은 은지가 다 했는데 모두 양지영씨만 이쁘다고 하냐?
언니 잘한다.
아, 내가 할게. 됐다. 아, 됐다. 내가 하라. 가라. 내가 할게. 아, 가라. 마음나 가라고. 일단 가라고. 아, 가라고. 아, 내가 한다고. 아, 내가 할 거니까 나가라고.
은지야, 은지야 가지마.
내가 한다고.
뒤에 귀신.
아니, 내가 한다고. 지금 내가. 아니, 아, 내가 할 거라고.
엄마 보고 귀신이래. 엄마 보고 귀신이래 사람들이.
아, 내가 한다고. 가라. 내가 한다.
도나의 양팡님.
아, 알았다. 내가 한다.
은지야 니가 해라. 어머니 팩하셔야 된다. 도나의 양팡님. 팡아 지금 핫이슈에 올랐다.
지금 핫이슈에 올랐대.
다 했다.
오나의 양팡님. 지은 이은 군필이네.
깨끗해요.
여기.
닦아줘, 언니가. 다.
이거 닦아야지.
언니가 닦아줘. 안 보인다. 닦아줘. 우리는 닦자. 됐다. 살짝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초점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어차피 자기 전에 씻고 잘 건데.
오나의 양팡님.
어차피 자기 전에.
ニッコニコニーあなたのハートにニッコニコニー笑顔届けるやざわニコニコあ、ダメダメダメ、ニッコニはみんなのもの。ファイルボンへ、金融だオイルセックス映像が登場する、芝居石長と叱責欠席、아무것도 못하죠、あん気持ち。
왜?
듣기 싫다.
언니야, 듣기 싫대. <clears throat> 빰빰 빠라밤빰 빰빰빵 빵빵 푸릉 푸릉.
It's G2, B Free, Palo Alto, OK to the Z code, the motherfucking remix. Let's go.
초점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언니야 지금 <laughs> 이들 저거 닦고 있는데 이걸 왜 얻고 있어? 그걸 왜 얻고 있어? 왜 얻고 있어? 그거 곰돌이 인형은. 이거 봐. 뒤에 뒷모습 보여주고 있다. 우린 거북선 다른 애를 똥통 똥통 떨어져야 똥통 들리는 애 뭐. <clears throat> 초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진짜 부탁드립니다.
오나의 양팡님. 금지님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과도한 욕설은 자제하겠습니다.
언니야 미안하다는데.
그래.
또 하는 것은 기집애들이 다 갖고 있는 특성 그냥 그저 극혐. 절대로 누구에게도 안 주는 two fucks. You so 제일 센 형제들끼리 다 뭉쳐. 일단 대한민국 무대 모두 부셔. 적이 되기 전에 복종하는 거를 추천. Be very afraid 말 함부로 뱉다가 시작되는 전쟁. 친구 아니면 무조건.
아니 이거는 대체 누가 BJ인지 모르겠다 진짜로. <laughs> 누가 BJ인가. 근데 왜 안 나가?
이제 나가도 되나?
응. 인사하고 가야지.
안녕.
오나의 양팡님.
<laughs>